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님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은 축복의 날이요, 기적의 날이요, 은혜의 날이요, 우리 생에서 최고의 좋은 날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는 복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우린 주님 안에서 잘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은 남구로 성전에서 함께 우리 와서 예배를 드리는데 남구로 성전 어디 계십니까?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어, 우리가 믿음이 무엇이냐? 믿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다. 누굴 기쁘시게 한다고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다. 우리 인생 살아가는 동안 믿음의 대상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외에 그 어떤 것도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시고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은 사랑의 대상입니다. 사랑. 사람을 믿고 따르다가 문제를 만나고 믿고 맡겼다가 모든 것 다 잃어버리고 큰 절망에 빠진 사람들 많이 보았습니다. 사람은 불완전한 그리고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끊임없이 사랑하고 배려하고 관용하는 대상이지 믿고 다 맡기는 존재가 아닙니다. 모든 걸 믿고 다 맡길 분은 우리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은 특별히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모든 피조물 가운데 영적인 존재로 창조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이러한 특권, 은혜를 주신 것은 우리 인간밖에 없습니다. 동물들은 혼밖에 없어서 동물들이 집에서 반려견을 보면 주인을 좋아하고 따를 줄 알고 해도 주인이 밥 끓여줄 때 이렇게 기도하고 먹는 강아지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먹기로 바쁘죠. 왜? 혼이 있고 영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일 장 이십 절 이십칠 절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형상대로 지음받다는 것은 이렇게 우리의 인간이 생각하는 눈, 코, 입으로 있는 그런 하나님의 모습이 아니라 영적인 존재로 우리를 만드셨다. 그래서 이 영적인 존재인 우리가 우리의 영으로 하나님과 교제하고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섬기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존재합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의 칠 절과 이십일 절에 우리 인간의 인생의 목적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지으셨는데 우리 하나님이 누구와 함께 하시냐? 믿음의 사람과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십일 장 육 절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단 한 번도 믿음이 없는 부정적인 사람하고 일하신 적이 없습니다. 이 성경을 보면 하나님은 그 사람이 부족한 것이고 실수가 있고 하나님 말씀에 즉각즉각 적극적으로 순종하지 못했어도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가는 사람을 통해서 일을 하셨지, 부정적인 사람, 불평하는 사람, 원망하는 사람하고 일하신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를 믿음을 보고 그를 택하시고 그를 통해서 일을 하신 것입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처음부터 그렇게 큰 믿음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순종하고 순종하면서 점점 점점 믿음이 자라서 하나님께 인정받는 믿음이 되고 하나님께서 그를 쓰셔서 위대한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시고 큰 역사를 이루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생 살아가는 동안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야 되는데 히브리서 십일 장에는 믿음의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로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언제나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사람이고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야 됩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야 된다는 것은 하나님과 늘 영적인 교제가 있어야 되는 것을 말씀합니다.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에 올라간 에녹은 하나님과 삼백육십오 년 동안 동행하는 삶을 살다가 하나님 앞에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에 설명합니다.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그 죄악 많은 세상에, 문제 많은 세상에 에녹은 믿음을 지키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의 삶의 모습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 지내면서 주님, 내 삶이 우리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주님의 기쁨이 되어서 주님께서 맡긴 사명 잘 감당하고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을 받아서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게 되고 생명의 풍성히 얻는 축복을 받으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와 같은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나아가서 하나님께 나아간 자는 하나님의 존재를 확실히 믿고 의지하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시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계시는 뭐냐? 하나님이 자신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을 계시라고 합니다. 특별 계시와 자연 계시가 있습니다. 특별 계시는 뭐냐면 이렇게 하나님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예수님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알게 하고 하나님을 믿게 하는 계시, 특별 계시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특별 계시가 있고 자연 계시가 있습니다. 자연 계시. 온 우주 만물을 보면서 우주 만물이 저절로 지어진 것이 아니고 누군가 이 우주 만물을 만드신 분이 있구나. 그래서 하나님을 알게 하셨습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 절입니다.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사람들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보여야 믿지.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음으로 보는 것인데 눈으로 보여야 하나님을 믿겠다. 그래서 어리석은 인간들이 뭘 만들어 놓고 가서 비는 것입니다. 일본에 가면 우상이 얼마나 많은지, 팔백만 우상이라 그러는데 팔백만이라는 숫자는 무한대 숫자입니다. 모든 집마다 우상이 대여섯 개씩은 있고 자동차에도 우상이 대여섯 개씩 달려 있습니다. 모든 음식점에는 네코가미라 그래갖고 매상을 올려주는 고양이 귀신이 이루고 있습니다. 일본 음식점 가면 꼭 이게 있잖아요. 그게 뭔지도 모르고 사다 놓는 분인데 그게 일본에서는 네코가미라서 매출을 넣어주는 고, 고양이 귀신이에요. 고양이 귀신. 그 이게 매출을 넣어주겠습니까? 나무가?
사람들이 그렇게 어리석습니다. 근데 우리가 무엇을 보더라도 그것이 다 저절로 된 것이 아니라 지은 이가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여기 컵이 있는데 이 컵이 저절로 하늘에 뚝 떨어진 것이 아닙니다. 이 컵을 만든 사람이 있습니다. 이 컵을 만든 회사가 있고 이 컵을 디자인한 디자이너가 있습니다. 믿음의 기업 우리 한국 도자기에서 그걸 만들어 갖고 왔는데 이 컵 하나를 봐도 지은 이가 있는 것을 알게 되고 만든 사람이 있는 걸 알게 되는데 이 온 우주 만물 이렇게 우리 인간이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광대무비한 온 우주 만물이 저절로 이루어졌다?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이 이 자연계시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고 믿게 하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 역사하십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모세가 하나님께 묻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내가 하나님을 누구라고 마-, 말할까요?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 야훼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니라. 하나님은 스스로 존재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은 언제 하나님이 시작하시는지 영원 전에부터 하나님은 존재하고 계셨습니다. 스스로 존재하고 계셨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서 온 우주 만물을 만드시고 우주 만물의 중심에 우리 인간을 지으셔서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도록 우리를 지으시고 만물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망각하고 자연을 망가뜨리고 파괴하니까 지구 오존층이 파괴돼가지고 기구, 지구의 온도가 올라가니까 이렇게 홍수가 나고 가뭄이 오고 천재지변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일본에서는 칠 점 육 도 지진이 나고 쓰나미가 온다 그래갖고 또 비상이 걸리고 많은 사람이 희생되고 다 우리들이 환경을 파괴해서 온 잘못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 말씀은 이 세상을 사랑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을 잘 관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세상을 자꾸 파괴해서 브라질 아마존 그 일대는 그 지구의 허파와 같은 산소를 뿜어내는 그 밀림을 다 개발한다고 나무를 베어내니까는 그 산소 공급하는 곳이 사라지고 이 공기가 이산화탄소로 뒤덮여서 혼탁해지고 미세먼지가 가득하고 이런 모든 환경재앙이 우리 인간의 환경 파괴로 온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을 잘 감당해서 스스로 존재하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을 감당해서 하나님 앞에서 충성하며 우리에게 맡겨진 일을 잘 감당하는 것이 우리의 책임이고 우리의 사명입니다. 근데 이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것처럼 지금도 살아 역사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예수님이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시고 예수님의 성령이 우리 마음 가운데 와 계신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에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 것입니다. 믿음이란 뭐냐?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는 것이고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십일 장 구 절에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누가 복을 받느냐? 하나님을 열심히 찾는 사람들이 복을 받는 것입니다. 진심으로 부지런히 열심히 하나님을 찾는 자가 복을 받습니다. 우리 순복음교회들이 복받은 이유는 열심으로 하나님을 찾았기 때문에 복을 받은 것입니다. 육십 년대, 칠십 년대 가장 우리나라가 힘들고 어렵고 그때 경제개발한다고 막 몸부림칠 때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순복음교회가 미어 터졌습니다. 하나님을 찾아서 부르짖고 또 부르짖고 또 부르짖고 또 부르짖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이렇게 우리나라가 세계 십 대 경제대국이 되고 이렇게 모든 교회가 복을 받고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체험하게 된 것입니다. 근데 요즘은 옛날같이 열심히 찾지 않습니다. 옛날에는 믿고 의지할 분이 하나님밖에 없었는데 요즘은 삶이 풍요로워지니까 열심이 사라졌습니다. 간절함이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가끔 목사님들 모인 자리에 가면 순복음교회가 요즘 순복음 장로교회가 되지 않았나. 장로교회는 순복음교회를 보고 열심히 따라서 장로 순복음교회가 됐는데 순복음교회는 좀 알게 모르게 순복음 장로교회가 됐던 것 같다. 그 얘기를 들을 때 마음이 아픕니다. 그냥 순복음은 순복음인데 순복음 장로교회 또 뭡니까? 점잖아졌다는 겁니다. 여러분, 열심을 회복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성전 복원 시 솔로몬에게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역대상 이십팔 장 구 절입니다. 내 아들 솔로몬아, 너는 네 아버지의 하나님을 알고 온전한 마음과 깊은 뜻으로 섬길지어다. 여호와께서 모든 마음을 감찰하사 모든 의소를 아시나니 네가 만일 그를 찾으면 만날 것이요 만일 네가 그를 버리면 그가 너를 영원히 버리시리라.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무언가 찾고 있습니다. 그 찾는 것을 바로 찾아야 되는데 하나님을 찾지 않으니까 세상에서 만족함을 얻기 위해서 찾다 보니까 중독이라는 데 빠지는 것이다. 중독, 게임 중독, 도박 중독, 술 중독, 담배 중독, 마약 중독, 중독에 빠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살아야 되는데 세상 것에 빠지니까 우리가 파멸의 길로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온 마음을 다해서 우리 하나님을 찾아야 됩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삼 절입니다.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기도와 감사와 찬양으로 나가야 됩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육 절입니다. 너희는 야훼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 그를 부르라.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 절입니다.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우리가 이 생각 다가도록 하나님을 찾고 또 찾으면 하나님의 우리에게 복을 부어주시는데 우리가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넘치는 은혜와 축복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그 축복을 받는 가장 기본, 가장 중요한 내용이 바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잘 드리는 것입니다. 예배. 하나님 예배를, 우리 예배를 기뻐 받으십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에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여러분, 올 한 해는 예배 승부를 걸어야 됩니다. 예배 최선을 다하면 복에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실 것입니다. 저는 순복음교회 와서 성령세례 받고 그 후로 가장 큰 기쁨, 행복이 예배 드리는 것이었습니다. 예배 드리는 것이 얼마나 좋은지. 어린 시절인데도 저는 어른 예배 나와서 우리 조용기 목사님 설교를 하나도 빠진 적이 없어요. 주일날 교회 예배 드리고 어른 예배 들어가서 어른 예배 드리고, 수요일날 저녁에 수요일 목사님 그때 수요일 저녁 성경 강의를 일곱 시 반부터 시작해서 거의 열한 시까지 하셨는데, 수요일날 밤, 금요일에는 철야 밤 열 시부터 새벽 네 시까지 철야하고, 아침에 와서 끝나고 집에 새벽에 들어와서 세수하고 가방 들고 학교 가고, 그때는 토요일 날 오전 수업이 있었으니까요. 그리고 주일날 또 교회 와서 사는 거예요. 예배드리는 것이 너무 좋으니까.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오늘 복을 받았습니다. 뉴욕 타임즈에 의하면 금세기 갑부 십육 인 중에 최대 갑부가 락펠러입니다. 미국의 석유왕으로서 알려진 락펠러인데 서른세 살 때 백만장자가 됐고, 마흔세 살 때 세계에서 가장 큰 회사를 소유하게 됐고, 쉰세 살 때 세계 최고의 부자가 됐습니다. 아주 가난한 집에서 어릴 때 먹을 것이 없어 굶주리는 날이 많았던 그가 세계 최고의 부자가 됐는데, 그 당시 억만장자가 락펠러 혼자뿐이었고 백 년 전에 일주일 수입이 백만 달러니까 매주일 백 년 전에 한 십삼억을 매주일 벌었는데요. 백 년 전이니까 지금은 일주일에 한 백억 이상씩 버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별로 안 놀라시지만 일주일에 백억이면 엄청난 겁니다. 그런데 그, 그 유태인 어머니가 그에게 준 십계명이 있습니다. 그, 그, 그가 어릴 때부터 이 어머니의 말씀 듣고 십일조를 하면서 열 가지 이 교훈을 지켰는데, 첫째로 하나님을 친아버지 이상으로 섬겨라. 아버지가 너의 필요한 걸 다 공급해 주는 것처럼 진짜로 삶의 모든 걸 너에게 베풀어 주실 분은 하나님이시다. 목사님을 하나님 다음으로 섬겨라. 목사님과 좋은 관계 속에서 하나님 말씀 듣고 신앙생활을 잘해야 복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셋째로 주일 예배는 본교회에서 드려라. 하나님 자녀들이 교회에 충성하며 가능한 주일날은 본교회 와서 예배를 드려라. 그래서 락펠러가 출장 갔다가도 꼭 토요일 돌아와서 주일날 교회를 예배를 드렸습니다. 네 번째, 오른쪽 주머니는 항상 십일조 주머니로 하라. 이 말은 십일조를 항상 먼저 구별해 놓고 그 다음 나머지 물질로 그 자기 할 일을 하라고 했, 한 것입니다. 그가 여섯 살 때부터 십일조를 시작했는데 나중에는 얼마나 십일조가 많은지 생각해 보세요. 일주일에 백억씩 돈을 버는데 그 십일조를 계산하기 위해서, 하기 위해서 회사 마흔세 군데 십일조만 담당하는 직원들이 하나씩 다 있었, 있었다 그럽니다. 십일조만 계산하는 직원이 마흔 몇 명이나 됐어요. 그 정도로 그 복을 많이 받았습니다. 다섯 번째, 아무도 원수로 만들지 말라. 다른 사람과 관계가 안 좋으면 내가 일을 할 때 장애거리가 되기 때문에 원수도 만들지 말라 그랬습니다. 원수로 만들지 말라 그랬습니다. 여덟 번째, 아침에 목표를 세우고 기도하라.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오늘 하루 하나님 내가 이와 같은 일을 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고 하루를 시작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하루를 반성하고 기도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알게 모르게 계속적으로 짓는 죄를 단절해버리고 내가 변화받고 새로운 출발하기 위해서 매일 밤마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 꼭 기도하고 잠자리에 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덟 번째, 아침에는 꼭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라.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루를 시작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말씀을 읽으면서 주님 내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내가 말씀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말씀의 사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큰 복을 주실 것입니다. 아홉 번째, 남을 도울 수 있으면 힘껏 도우라. 이분이 오십오 세 때 중병을 앓아서 몇 주 못 산다고 했을 때 그때 정신 차리고 그때까지는 돈을 모으기만 하면서 살다가 내가 이제 얼마 남지 않은데 주님 주신 물질을 이웃을 섬기며 살아야 되겠다. 나누고 또 나누다가 구십팔 세까지 사십삼 년을 더 살면서 그가 가진 모든 재산을 많은 사람들에게, 어려운 사람들에게 나누어주고 선한 영향을 끼치고 구십팔 세를 일기로 천국에 가셨습니다. 그분에게 전국 어디서든지 우리가 지금 교회를 지으려고 하는데 교회 건축금이 필요합니다 하면 확인해보고 사실이 맞으면 모든 교회 건축금을 다 보내서 그가 도와줘서 지은 교회가 수천 개고, 젊은이들이 공부를 해야 된다고 그래서 각 대학마다 도서관을 지어준 것이 이천 개가 넘고 많은 선한 일을 하고, 그리고 맨 마지막에 자기가 있는 재산을 다 모아서 사회에 환원시켰는데 그 당시 우리 이웃 일본 나라의 일 년 예산의 여덟 배나 되는 것을 혼자서 돈을 벌어가지고 하나님 영광에서 내놓았던 그런 부자가 됐습니다. 그래서 남을 도울 수 있으면 힘껏 도와라. 근데 그 다음에 그 밑에 이런 말이 적혀져 있습니다. 도와준 일에 대해서는 절대로 나팔을 불면 안 된다. 내가 도와준 남한테 가서 내가 뭐 했다 뭐 했다 자기 이름을 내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열 번째, 예배 시간에 항상 앞에 앉아라. 이 말씀은 말씀을 듣기를 사모해서 늘 앞자리에 앉아서 말씀을 듣고 딴 데 신경 쓰지 말고 예배 드리고 은혜 받는 일에만 집중하면 더 큰 은혜가 임한다고 하는 축복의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가난하고 가장 어렵고 힘든 환경에서 자랐던 한 소년이 세계 최대의 부자가 되어서 이렇게 선한 영향을 온 세상에 끼치게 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어머니가 가르쳐준 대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라게 하고 올바른 믿음의 자세로 사니까 이렇게 하나님 막 부어주신 것입니다. 어떻게 무일푼으로 이렇게 세계적인 재벌이 돼서 일주일에 백억씩 버는 그런 부자가 될 수 있었겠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되니까 하나님이 복을 주신 것입니다. 믿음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형통케 해주실 것이고 일생 다가도록 못 하나 부족해 없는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모두에게 은혜와 축복을 내려 주실 것입니다. 이 같은 믿음의 사람, 하나님께 인정받는 사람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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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일어나셔서 아픈 자리에 손 얹고 가슴에 손 얹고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와 자비가 무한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도 저희들이 모여서 주님의 말씀 듣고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인정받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온 가족이 하나님께 인정받는 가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문제는 떠나갈지어다. 모든 질병도 떠나갈지어다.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모든 질병은 물러가고 가족의 아픈 사람도 이 시간 병에서 놓임을 받게 될지어다. 모든 기도 제목이 응답될지어다. 건강의 축복이 임할지어다. 올 한 해 물질의 축복도 임할지어다. 기도할 때 응답이 임할지어다. 하나님, 짧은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예수 믿는 축복을 허락해 주사오니 예수 잘 믿고 하나님께 인정받는 일꾼이 되어서 하나님의 큰 복을 받아 누리며 선한 영향을 끼치는 하나님의 일꾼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축복이 임할지어다. 하나님의 기적이 임할지어다. 기도의 제목들이 주여 가운데 응답될지어다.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믿습니다. 오늘도 예물들의 속교리에 복을 내려주시고 저들의 기도 제목들이 다 응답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넓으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인도교통 충만하게 하심이 하나님께 인정받는 믿음의 사람으로 한평생의 사역을 결심한 주님의 귀한 백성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